미래를 그리는 것은 누구에게나 중요한 과제예요. 하지만 우리는 가끔 그런 미래를 어떻게 현실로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하곤 해요. 뇌과학과 심리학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원하는 미래를 실현하기 위한 여섯 가지 법칙을 알아볼까요? 미래에 대한 명확한 비전이 필요해요. 뇌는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설계되어 있어요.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확실히 알고 있어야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죠. 예를 들어 나는 성공적인 작가가 되고 싶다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그 목표에 맞춰 필요한 계획을 세울 수 있어요. 긍정적인 사고는 우리 뇌에 많은 긍정적인 신호를 보낸다고 해요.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생각은 실제로 우리의 행동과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게 되고 이는 결국 더 나은 선택으로 이어지죠. 확고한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향해 행동으로 옮겨야 해요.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서 점차 큰 행동으로 나아가야 해요. 예를 들어 매일 십 페이지씩 책을 읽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는 것처럼요. 우리는 스스로의 발전을 확인하고 조율하기 위해 피드백이 필요해요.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받거나 자기 반성을 통해 무엇이 잘 되고 있고 무엇이 개선되어야 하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죠.